꿈에 그녀는 황진이를 보았다. 윤사월은 옛부터 더위와 함께 왔나 보다. 음력으로 치면 4월 11일 날인데 한여름 날씨다. 시원한 소나기 빗줄기를 그리면서 한낮의 호수에 들어가 행복한 꿈을 꾸어야겠다. 대통령 꿈이면 블루스카이님께 드리고 우량아 탄생 꿈은 이제 막 유튜브 오픈하신 팍달큰 인생님께, 그리고 돼지 꿈이면 인사말을 복채로 모든 분께 드려야겠다. 꿈 이야기를 하다 보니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쥐의 똥구멍을 꿰맨 여공 작품의 소제목 꿈의 부족에서 꿈을 삶의 중심에 놓고 사는 말레이시아 세노이 부족들의 이야기가 재미있다. 매일 아침 불가에 둘러앉아 식사를 할 때 그들이 나누는 이야기는 오로지 간밤에 꾼 꿈이야기뿐이었다. 세노이 부족의 가치체계에서는 만일 성관계를 갖는 꿈을 꾸면 반드시 오르가즘에 오를 때까지 가야 했고, 그런 다음 현실 세계로 돌아와서는 꿈속에서 갈망한 여자나 남자에게 선물로 감사를 표시해야 하니 얼마나 멋진 일상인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사랑이 없는 세상. 꼭 사랑은 이루어지는 세상. 세노이 부족은 성에서만큼은 천국에서 살지 않았겠는가. 우리나라는 저희 관점에서 황진이 이 꿈이 으뜸이다. 절세미인이자 천재 시인인 그녀는 서화담을 그리워하고 존경한 나머지 꿈을 빌어 간절하게 사랑을 노래한다. 유명한 한시꿈은 한글로 번역되어 고등학교 음악 교과서에 실려 아름다운 음률로 더욱 사랑을 받는다. 꿈길 밖에 길이 없어 꿈길로 가니 그님은 나를 찾아 길 떠나셨네. 이디엘랑 밤마다 어긋나는 꿈. 같이 떠난 노중에서 만나를 지고 오늘 밤은 윤사월의 더위를 시원하게 사그리는 비가 가져다줄 그리운 꿈을 신나게 꾸고 나서 좋아하는 분께 오래된 장미를 드리고 싶다.